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
동료이기도 하지만 정말 가족 같은 마음이 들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탑식스를 사랑했던 이유가 서로 정말 너무들 친해 보여서였는데 그게 여기도 느껴집니다. 자, 이렇게 동원군을 아끼고 귀여워해준 우리 형들, 삼촌들이 우리 동원군의 첫 쇼케이스를 위해서 깜짝 응원 메시지를 전해왔다고 하거든요. 함께 볼까요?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임영웅입니다. 아, 정동원 군의 첫 앨범 어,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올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는, 그리고 동원 군의 한층 더 성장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앨범이라고 생각되는데요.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동원 화이팅! 우주총동원 화이팅!
네. <laughs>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
동료이기도 하지만 정말 가족 같은 마음이 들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탑식스를 사랑했던 이유가 서로 정말 너무들 친해 보여서였는데 그게 여기도 느껴집니다. 자, 이렇게 동원군을 아끼고 귀여워해준 우리 형들, 삼촌들이 우리 동원군의 첫 쇼케이스를 위해서 깜짝 응원 메시지를 전해왔다고 하거든요. 함께 볼까요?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임영웅입니다. 아, 정동원 군의 첫 앨범 어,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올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는, 그리고 동원 군의 한층 더 성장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앨범이라고 생각되는데요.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동원 화이팅! 우주총동원 화이팅!
네. <laughs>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
당신이 얼마나 내게
동료이기도 하지만 정말 가족 같은 마음이 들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탑식스를 사랑했던 이유가 서로 정말 너무들 친해 보여서였는데 그게 여기도 느껴집니다. 자, 이렇게 동원군을 아끼고 귀여워해준 우리 형들, 삼촌들이 우리 동원군의 첫 쇼케이스를 위해서 깜짝 응원 메시지를 전해왔다고 하거든요. 함께 볼까요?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임영웅입니다. 아, 정동원 군의 첫 앨범 어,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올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는, 그리고 동원 군의 한층 더 성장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앨범이라고 생각되는데요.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동원 화이팅! 우주총동원 화이팅!
네. <laughs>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
동료이기도 하지만 정말 가족 같은 마음이 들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탑식스를 사랑했던 이유가 서로 정말 너무들 친해 보여서였는데 그게 여기도 느껴집니다. 자, 이렇게 동원군을 아끼고 귀여워해준 우리 형들, 삼촌들이 우리 동원군의 첫 쇼케이스를 위해서 깜짝 응원 메시지를 전해왔다고 하거든요. 함께 볼까요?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임영웅입니다. 아, 정동원 군의 첫 앨범 어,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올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는, 그리고 동원 군의 한층 더 성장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앨범이라고 생각되는데요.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동원 화이팅! 우주총동원 화이팅!
네. <laughs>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
당신이 얼마나 내게
동료이기도 하지만 정말 가족 같은 마음이 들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탑식스를 사랑했던 이유가 서로 정말 너무들 친해 보여서였는데 그게 여기도 느껴집니다. 자, 이렇게 동원군을 아끼고 귀여워해준 우리 형들, 삼촌들이 우리 동원군의 첫 쇼케이스를 위해서 깜짝 응원 메시지를 전해왔다고 하거든요. 함께 볼까요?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임영웅입니다. 아, 정동원 군의 첫 앨범 어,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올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는, 그리고 동원 군의 한층 더 성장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앨범이라고 생각되는데요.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동원 화이팅! 우주총동원 화이팅!
네. <laughs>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
동료이기도 하지만 정말 가족 같은 마음이 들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탑식스를 사랑했던 이유가 서로 정말 너무들 친해 보여서였는데 그게 여기도 느껴집니다. 자, 이렇게 동원군을 아끼고 귀여워해준 우리 형들, 삼촌들이 우리 동원군의 첫 쇼케이스를 위해서 깜짝 응원 메시지를 전해왔다고 하거든요. 함께 볼까요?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임영웅입니다. 아, 정동원 군의 첫 앨범 어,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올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는, 그리고 동원 군의 한층 더 성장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앨범이라고 생각되는데요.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동원 화이팅! 우주총동원 화이팅!
네. <laughs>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.